건배!
저를 방문해 주신 데 대해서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들을 만나러 온다고 하니까 JC 출신의 국내 지도자들 그리고 국제적인 세계적인 지도자들의 이름을 적어 주었는데 지금 다 외지 못하지만 훌륭한 분이 많았습니다. 그런데 한 사람이 빠졌습니다. 제가 빠졌습니다. 제가 1978년 부산 북부산 JC에서 약 1년 반, 약 2년 정도 JC 활동을 했었습니다. 야, 이럴 땐 박수 안 나옵니까? 한미 관계가 우리 젊은 사람들에게 상당히 많은 자존심의 문제로 다가가고 있다는 사실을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. 자존심과 배를 얘기하면 저도 자존심과 배를 있는 사람입니다. 정부의 처사에 불만이 있을지 모르지만 이건 저를 믿고 들어 속상하는 일이 좀 있더라도 대성적 견지에서 손 꽉 잡고 나가야 된다. 육자회담이 걱정입니다. 잘 풀겠습니다. 제가 다른 데서는 좀 덜렁덜렁하지만 북핵 문제를 풀어가는 과정에서는 정말 정말 섬세하게 한 발짝 한 발짝 조심스럽게 갑니다. 다 물어보고 다 짚어보고 시체말로 통박 다 굴려보고. 예.